자, 반갑습니다. 저는 하동에서 차를 하고 있는 차농사 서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오늘은 무슨 게임?
녹차 게임.
오늘 마치면 아주 상금이 어마어마하게 있어요. 제일 먼저 뭐 하냐면 향을 맡아보고 이 차가 무슨 차인지를 일단 먼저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색을 제일 마지막에는 맛을 보면서 이 차가 무슨 차인지를 맞춰보는데, 자자자자자자 돌고 돌고 돌고, 자, 계속 봅니다. 자, 한번 이쪽으로 쭉 돌아가면서 그걸 일단은 지금은 말을 하지 말고 1번이 뭔지를 일단은 먼저
향이다, 향. 마스크 쓰고 있는데.
조금 나는?
모호하게 살짝 날 건데 살짝 표현을 한번 해봐.
좀 나는 것 같은데.
어떤 향이 나는지. 그냥 우리 과일이나 아니면은 아무것도 괜찮아.
씁쓸하고 쑥국이 온 듯한.
사람. 한번 보고 찻잔에다 이제 직접 한번 따라 볼게요. 본격적으로 맞출 거예요. 소정의 상품이 있습니다. 정답!
홍보!
홍보! 역시 홍보!
홍차!
자, 딩동댕! 자, 이야.
아, 딱 하려 그랬는데, 홍차.
역시. 자, 축하드립니다. 지금 조금 전에 먹은 거는 뭐냐면 우리가 6대 다류 중에 녹차, 청차, 백차, 황차, 홍차, 흑차가 있어요. 그 종류의 이제 재단을 만드는 방법이 홍차예요. 우리 하동에서 좀 흔히들 하는 잭살차. 자, 갑니다. 향을 맡아보고 맛을 보고 요거는 두 단계를 맞춰야 돼. 뭔지 맞추고 다음에 등급까지 맞춰야 돼. 아, 녹차는 우리가 이제 따는 시기에 따라서 우전, 세작, 중작이 있어요. 곡우 전에 딴다 그래서 4월 20일이 곡우예요. 곡우 전에 딴다 그래서 우전. 그 다음에 이제 가는 찻잎으로 만든다 그래서 우리 참새작자 알죠? 예, 참새처럼 뭐 가는 햇바닥처럼 생겼다 그래서 세작.
음.
그리고 중작은 우리가 이제 그 사이즈에 맞춰서 이제 중작. 그 다음에는 대작. 그래서 지금 조금 전에 드신 거는 약간 떫은 맛보다는 뒤에 약간 단맛들이 향도 아주 풍부하죠.
음.
그래서 그거는 곡우 전에 딴 찻잎. 그래서 우전. 자, 이것으로서 오늘 녹차게임 연우제다의 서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